한국에서 군대에서 쓰는 용어 중에 까라면 깐다, 그런 말이 있어요. 군대에 갔다 오신 분들은 무슨 의미인지 잘 아실 거예요. 무엇을 까라는 건지는 예배 시간에 제가 차마 말씀드릴 수가 없고, 궁금하신 여자분들은 군대 갔다 오신 남자분들한테 얘기를 하면 아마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자, 까라면 깐다. 그러니까 시키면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한다는 뜻이에요. 법규와 명령이 있으면 무조건 그 법규와 명령을 따르고, 또 지시와 어떠한 지시사항이 있으면 절대적으로 그 지시에 복종한다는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제가 어려서부터 집에서 저희 아버님께 항상 들었던 말씀이 여자 말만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결혼하기 전에 제가 잘 들어야 할 여자 말은 누구의 말일까요? 어머니겠죠? 결혼한 다음에는요, 누구의 말을 잘 들어야 되는 걸까요? 제가 결혼하니까 저희 아버님이 저를 앉혀놓으시더니 넌 이제 네 와이프 말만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나온다. 아내 말을 잘 들어라. 귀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자, 남자분들 여자 말 잘 들으니까 자다가도 떡이 나오던가요? 어떠세요?
아멘.
그렇죠. 사실 여자 말 잘 들어서 손해볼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들어야 할 사람의 말을 잘 따르면 결국 그 결과는 좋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들어야 할 사람의 말과 듣지 말아야 할 사람의 말을 구분하는 것, 그게 중요해요. 그런데 대부분 여기서 실패를 한다는 거죠. 들어야 할 말은 듣지 않고 듣지 말아야 할 것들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누구에게 순종할 것이며 무엇을 들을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어린아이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앞에 여러 사람의 어른이 서 있어요. 그 중에 누가 그 아이의 부모라는 걸 알 수가 있을까요? 한 아이 앞에 여러 명의 어른이 있는데 그 어른들이 각기 여러 가지 지시를 그 아이에게 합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오직 한 사람의 말만 들어요. 그러면 그 어른들 중에 누가 그 아이의 부모일까요? 그 아이가 말을 듣는 사람, 자, 그 사람이 그 아이의 부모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그 아이가 자기 부모 말은 듣지도 않고 자기 부모 말은 귓등으로 들으면서 다른 사람 말만 듣는다면 그 아이는 무슨 자식입니까?
무슨 자식이에요? 전문용어로 후레자식이죠. 자기 아버지, 자기 부모 말은 안 들으면서 남 말 듣는다면 그 자식은 후레자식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신앙생활에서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후레자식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죠? 여러분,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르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자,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내 아버지의 말씀은 듣지 않으면서 사람들의 말은 잘 듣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버지는 따르지 않으면서 세상의 풍조는 잘 따르고 사탄의 유혹을 잘 따른다면 그럼 나는 하나님의 자녀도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도 아니고 나는 영적으로 후레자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진 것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좋아하고 어떤 것을 가장 자랑스러워하세요? 한국 부모님들은 자식 문제에 목숨 걸잖아요. 그러니까 자식이 학교에서 상장을 받아오고 트로피를 받아오고 또 내 자녀가 좋은 대학, 명문대학 나왔으면 그 명문대학 졸업장, 그거 자랑스러워하잖아요. 또 눈으로 보여줄 수 있는, 눈으로 과시할 수 있는 그러한 부, 내 재물을 시각적으로 과시할 수 있는 것들, 넓고 크고 화려한 집, 좋은 차, 그런 거 있으면 또 우리가 그런 걸 자랑스러워 하잖아요. 또한 내 직업이 모든 사람이 동경하는 그러한 직업이라면 내 직업을 자랑스러워할 거고요. 또 내가 나온 대학이 정말 최고의 명문 학교라면 내 학력을 자랑스러워할 겁니다. 그리고 또 내 부모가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내 부모가 대기업 회장이고 내 부모가 국회의원이고 장관 한 자리 하고 있다면 그거를 자랑스러워하지 않을 사람은 없을 거예요. 내 부모가 국회의원인데, 내 부모가 장관인데 누가 그거를 자랑하지 않겠냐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거 한번 자랑해 보셨어요? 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집의 주인이라는 것, 그거를 자랑해 보셨냐는 거예요. 아니, 정말 그거를 자랑하지 않았더라도 정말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집의 주인이라는 것, 그거를 자랑이라고 한번 생각은 해 보셨어요? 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내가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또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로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으세요?
믿는 분이 별로 안 계시네요. 자, 여러분 하나님 믿으시니까 예배 드리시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를 한번 대보세요. 자, 어떤 증거를 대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증거가 어떤 게 있습니까? 어떤 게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되겠냐는 거예요. 내가 주일에 교회 가고 교회 행사에 참석하고 교인 명부에 내 이름이 있고 교회에서 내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다는 게 그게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걸까요? 어떤 게 그 증거가 되어야 되겠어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바로 내 삶이, 내 생활이 그 증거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그 형상이 나타나고 증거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내 생활이, 내 인격과 성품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내 삶과 인격만으로 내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그리스도인임을 드러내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성품과 인격만 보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모습만 보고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나랑 구별되는 그리스도인이구나, 그렇게 증거해 줄 수 있냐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나는 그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것, 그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죠. 제가 한국에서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학년이 바뀌면 매 학기 초에 선생님이 학생들을 상대로 가정환경 조사라는 걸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집에 자가용 있는 사람 손 들어봐, 피아노 있는 사람 손 들어봐, 그런 거 확인했었고요. 또 학생들의 종교도 확인을 했었어요. 또 제가 이제 학년이 바뀌어서 선생님이 이제 아이들을 상대로 가정환경 조사를 하는데요. 종교를 물어보는 시간이 됐어요. 자, 기독교 손 들어봐, 그다음에 불교 손 들어봐, 유교 손 들어봐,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무교 손 들어봐. 아이들이 다 손을 들었고 손을 든 숫자를 집계를 했는데 하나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손 안 든 아이 손 들어봐 그랬더니 한 명이 손을 들어요. 그래서 너는 종교가 뭔데 그랬더니 무교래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무교 얘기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이 아이가 하는 말이 자기는 종교가 없는 무가 아니라 먹는 무, 그 채소 무를 믿는다는 거예요. 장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정말 그 집은 무를 믿는 그런 토속신앙을 가지고 있는 집이었습니다. 제가 그 친구 집에 나중에 가봤더니 집 입구에부터 무가 주렁주렁 매달려 있고요. 집안 한가운데에 그 무를 모시는 그 제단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별의별 종교가 다 있는 겁니다. 또 세상에는 내 관심을 하나님으로부터 돌리게 만드는 많은 세상의 유혹이 있고요. 나로부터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만들게 하는 그런 세상적 유혹이 많다는 거예요. 자, 이처럼 수많은 다른 신과 세상의 유혹, 그리고 하나님 사이에서 확실한 입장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다른 신과 하나님을 겸해서 섬길 수가 없고요. 세상과 하나님을 겸해서 섬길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태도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세상 여자 다 좋다고 세상 여자 다 데리고 살 수 있어요? 또 여자분들 세상 남자 다 좋아 보인다고 모든 남자들 다 데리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 분명한 나의 결정과 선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제가 결혼한 후에 옛날 여자친구 사진을 가지고 있다가 제 아내한테 걸렸어요. 사실 숨기려고 숨긴 건 아니고 그냥 저도 있는지도 몰랐는데 한 묶음에 옛날 여자친구 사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게 뭐 옛날 여자친구를 못 잊어서 아직도 그리워해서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니고 그 사진의 배경이 너무 좋아서 그냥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정말이에요. 믿어주세요. 근데 만일 제가 아직까지도 옛날 여자를 못 잊어가지고 그리워하면서 그 사진을 가지고 있었다면 제가 제 아내와 결혼을 하고 제 아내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그거는 거짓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말세라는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그리고 교회에서도 주님 오실 때가 됐어. 더 이상 세상은 안 돼. 주님 재림하실 때가 됐어. 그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 말처럼 지금 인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문화와 인간의 욕망을 사탄의 권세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탄은 사람으로 하여금 즉각 하나님을 부인하도록 만드는 건 아니에요. 자, 어떻게 사람들을 유혹합니까? 서서히 야금야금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눈을 돌리게 만드는 거죠. 자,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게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다는 거예요. 제 딸아이가 처음으로 이제 중학생이 되어서 교회에서 수련회를 가게 됐는데요. 부모를 떠나서 혼자 집을 며칠 떠나는 게 처음이었어요. 굉장히 걱정되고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수련회 갈 아이들이 다 준비하고 있고 이제 버스가 왔습니다. 버스에 아이들이 차례대로 타는데 저는 마지막이라도 제 딸아이 모습 한 번 더 보려고, 또 제 딸아이가 차에 타기 전에 아빠와 눈 한 번 더 마주쳐 주기를 바랬는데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차 타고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참 서운하더라고요.
이제 집에 퇴근하고 와서 제 아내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 서운해하면 안 된대요. 서운해하면 지는 거래요. 그거를 복수하는 방법은 그 시간을 더 즐기고 너 없어서 우린 더 좋았다, 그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딸아이가 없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심야 영화를 보러 가자. 그래서 심야 영화를 보러 갔는데요. 영화 보기 전에 예고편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 그 영화의 예고편과 그 상영 영화가 하나님을 부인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 후에도 제 딸아이가 어디를 가기만 하면 저희들은 항상 심야 영화를 보러 갔는데 보는 영화마다 중점되는 내용은 하나님을 부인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필요 없다는 거죠. 인간이 중심이고 인간은 인간의 능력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인간이 인간 안에 잠재되어 있는 그 능력만 발견하고 그 능력을 제대로 활용하면 인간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고 자기의 미래와 운명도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고 결국 인간이 인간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는 그런 뉴에이지적인 발상이 영화의 전반적에 다 흐르고 있었던 겁니다. 사탄은 스크린과 스포츠 등 인간의 생활과 밀접한 부분들, 인간의 문화를 통해서 사람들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더 집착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민 한인교회에서 4년마다 4년 주기로 문제가 생기는 거 아시죠? 매 4년 주기로 이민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아세요? 월드컵. 월드컵 축구가 4년마다 하잖아요. 근데 요즘 보면 꼭 한국의 경기가 주일 예배 시간이랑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월드컵 축구 경기를 보느라고 교회를 안 옵니다. 자, 그런데 조용히 자기 혼자 교회 안 나오고 그냥 축구 보는 거는 그래도 나아요. 많은 한인 교회에서 교인들이 목사를 찾아가서 월드컵 축구 경기와 예배 시간이 겹치는데 예배 시간 옮겨라. 예배 시간 옮기지 않으면 교회 안 나오겠다. 실제로 많은 그런 협박 아닌 협박을 했다는 거예요. 결국 많은 교회에서 그 성도들의 협박을 못 이겨서 예배 시간을 바꿨다는 겁니다. 자, 월드컵 축구 경기 보면 좋죠. 재밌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예배 시간을 바꿔야 할 만큼, 그것 때문에 예배 시간을 바꾸라고 협박할 만큼 그게 예배보다 더 중요하겠냐는 겁니다. 월드컵 축구 경기와 예배 시간이 겹쳤다고 예배 시간 안 바꾸면 교회 안 나오겠다고 협박하는 교인이 교인이겠으며, 그런 협박에 굴복해서 예배 시간을 바꾸는 교회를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자, 오늘 보았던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가나안 정복을 마치고 이제 죽음을 앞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하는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14절과 15절 말씀 보게 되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의 조상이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요단강 동편에 머물 때 그들이 믿었던 신, 그리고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그들의 조상이 믿었던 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하나님과 더불어서 애굽의 많은 우상들을 섬겼어요. 또 광야에 살 때도 광야의 민족들이 믿는 많은 신들을 이스라엘 민족들이 섬겼습니다. 자, 그 신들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가나안 땅에 아모리 족속이 믿는 신들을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모든 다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버릴지라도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렇게 15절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너희들 모두가 하나님을 버리더라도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자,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자, 이와 같은 여호수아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대답을 했죠? 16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안 지켰죠. 그렇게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사사들이 다스리던 시절부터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고 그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위해 어떠한 일을 하셨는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만을 참신으로 섬기겠다고 입으로는 고백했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린 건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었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다른 신들도 함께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신을 한꺼번에 같이 섬겼다는 거죠. 그 당시 가나안 땅에는 수많은 우상 신들이 있었는데 그 신들의 전문 분야, 그러니까 스페셜티가 있었던 거예요. 어떠한 신은 풍요를 주관하는 신, 어떠한 신은 출산을 주관하는 신, 또 비를 주관하는 신, 생명을 주관하는 신, 식량을 주관하는 신, 각 분야를 주관하는 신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한 분만 믿기에는 불안한 거예요. 세상에서 잘 살고 싶으니까 풍요를 주관하는 신을 믿었고요. 또 고대 사회에는 자식을 많이 낳는 것이 축복이니까 출산을 주관하는 신도 믿었습니다. 또 농경사회에서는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비를 주관하는 신도 믿었고요. 자기의 필요에 따라 여러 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진노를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다른 신들을 함께 겸하여 섬긴 것을 용납하지 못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고 심판하셨고 그들을 향하여 너희는 내 자녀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자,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지만 내가 하나님만큼 중요한 것이 있다면, 때로는 내게 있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게 우리가 섬기는 우상이 된다는 거죠. 자녀가 귀하지만 그 자녀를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면 그때부터 그 자녀는 내 자녀가 아니라 내가 섬기는 우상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돈 버는 일에 치중해서 그 돈과 물질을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긴다면 그때부터 그 부와 물질은 내게 있어 단순한 돈이 아니라 내가 섬기는 우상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돈 버는 일에, 정말 돈 버는 일을 신앙생활보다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 그 돈은 내게 있어 우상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믿지만 그 하나님과 겸하여서 다른 것을 우상으로 섬기고 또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더 중요한 가치를 부여한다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고 너는 더 이상 내 자녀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 한 분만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유일한 신이시고요. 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만 순종하고 하나님만 가장 귀하게 여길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자, 우리의 믿음, 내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은 우리의 행위에 의해서 증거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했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만을 믿는 자의 삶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징계받고 심판받아서 계속해서 다른 민족의 압제를 받았고 또 나라를 빼앗기게까지 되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진실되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자, 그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 답이 로마서 12장 1절과 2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먼저 로마서 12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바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무엇이 내가 내 몸을 바쳐 거룩한 영적 예배를 드리는 것이 되는 걸까요? 실제로 내 몸을 번제물로 바쳐 하나님께서 불태우라고 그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몸을 바쳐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가 무엇인가? 그 대답이 2절에 나와 있습니다. 2절을 보게 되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어떤 풍조가 있고 무엇이 유행하든지 시대의 풍조와 유행을 따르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서 성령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드리는 거룩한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영적 예배를 드릴 때 그 영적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삶이 바로 내 믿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을 증거하는 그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자, 교회가 다 교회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있잖아요. 하지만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라고 다 하나님이 계시는 것이 아니라 건물로서만 존재하는 교회가 있다는 거죠. 아니, 그런 교회가 굉장히 많습니다. 건물로서의 가치밖에 없는 그런 교회가 굉장히 많고요. 또 십자가만 걸려있고 주일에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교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집에 성구액자 걸어놓고 책상 위에 성경책 놓여 있다고 해서 그 집이 다 하나님 계시는 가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웬만한 말씀 적혀있는 성구액자 한두 개씩 다 걸려 있잖아요. 그런 액자 걸어놓고 집 책상 위에 성경책 놓여 있다고 그 가정이 하나님이 주인 되신 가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자랑이 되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내 삶을 통해 드러내고 증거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때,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교회가 참된 교회가 되는 것이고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살아간 그 가정이 바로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러한 가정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했던 고백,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그 고백이 여러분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내가 어디서든지 내 삶을 통해서 하루하루 내 생활을 통해서 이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사셔서 정말 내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영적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이 영적 예배가 될 때 바로 그 영적 예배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여러분이 영적 예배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개입하셔서 축복받는 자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고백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만드시고 언제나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영적 예배의 삶으로 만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아낌없는 축복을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여러분들을 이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로 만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